디모데전서 20번째 묵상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1절로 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아멘. 전장에서 교회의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경건의 비밀을 떠올리며 경탄에 맞지 않던 바울은 4장 서두부터 미혹하는 자들과 거짓 교훈에 관해 성령께서 경고하신 말씀을 언급하기 시작합니다. 그는 이미 1장에서 영지주의자들과 그들이 가르치는 거짓 교훈을 정죄하고 경고했어요. 그런데 4장에서 다시금 그들에 대해 경고할 뿐만 아니라 이 내용이 바울의 개인적인 견해만이 아닌 성령의 말씀과 판단임을 단호하게 선포하죠. 그러면 신적인 권위를 빙자해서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고 제멋대로 군림하려는 사역자들처럼 바울도 자신의 야심이나 이루려고 영적 권위를 내세웠던 걸까요? 그럴 리가 없죠. 다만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이 복음과 거리가 멀고 진리의 잣대에서 심각하게 어긋난 것은 물론이고 성령께서도 특별한 방법으로 바울에게 말씀하셨던 것 같습니다. 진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시는 성령의 사역이 이 바울의 고백 속에서도 여실히 드러나죠. 어쨌든 바울은 디모데에게 마지막 때에 몇몇 사람들은 믿음에서 떠나 속이는 영과 악마의 교훈을 따를 것입니다 하고 성령의 말씀을 공유했으며 그들을 가리켜 양심이 마비되어 거짓말을 일삼는 위선자들로 지적합니다. 그렇다면 사탄 혹은 귀신들의 가르침을 따르도록 사람들을 미혹하는 위선자들은 누구일까요? 예, 바로 영지주의자들이죠. 그리고 또한 3절이 그 사실을 방증합니다. 수차례 걸쳐 영지주의에 관해 간략히 설명했었어요. 영지주의란 세상을 추하고 저급한 물질 세계와 선하고 고결한 영적 세계로 분리하여 바라보고 영적인 지식을 통해 더 고차원적인 존재로 변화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주장하는 이단 사상입니다. 이것이 하나의 사상이나 철학으로 세상 속에 남아있으면 아무 관계가 없으나 성경의 가르침과 거리가 먼 이 내용이 기독교적인 모양새로 둔갑하여 교회 안에서 활개를 치는 바람에 많은 문제를 야기했죠. 바울은 영지주의자들을 향해 이런 자들은 결혼을 금하고 어떤 음식을 못 먹게 합니다 하고 강도 높게 비판합니다.
바울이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거나 과장한 게 절대 아니죠. 영지주의자들이 혼인, 결혼을 금하도록 가르친 이유가 무엇입니까? 혼인으로 말미암은 가정과 가족의 수립 자체를 무의미한 것으로 취급했을 뿐만 아니라 성관계를 비롯한 인간적인 행위 자체를 대부분 저급하고 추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이죠. 그들에게 고결하고 선한 것은 그저 더 높은 차원의 세계와 사상일 뿐입니다. 음식물에 관한 문제도 마찬가지죠. 선하고 고결한 양식이 있는 반면 어떤 음식은 부정하고 저급한 까닭에 쳐다보지도 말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과 공동체를 세상과 아예 단절시키거나 더 나아가 저 스스로 고립되도록 부추기는 방식을 주장하죠. 오늘날 이단과 사이비 단체는 물론이고 불건전하게 운영되는 교회들의 작태와 너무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단절과 고립을 맹목적으로 부추기는 목회자와 교회가 있다면 혹시 그런 사람과 접촉하거나 관계하고 그런 공동체에 속해 있다면 피하십시오. 그리고 달아나십시오. 그들이야말로 피하고 멀리해야 될 대상입니다.